네티켓은 통신망을 뜻하는 네트워크와 예절을 뜻하는 에티켓의 합성어야. 인터넷에서 지켜야 할 예의범절이라는 뜻이야. 네티켓 첫 번째, 바른 말, 고운 말을 사용하는 것. 서로 나쁜 말을 쓰면 상처를 받게 되고 기분이 좋지 않겠지? 두 번째, 많은 사람들의 생각을 이해하는 것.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과 나의 생각이 다르다고 해서 그게 틀린 게 아니야. 나와 남이 다른 것을 인정하는 마음을 가지자. 세 번째, 게임이나 토론 등 이기고 졌을 때를 인정하는 것. 항상 내가 이길 수만은 없잖아. 이길 때도 있고 질 때도 있는 법이지. 네 번째, 정보는 확실하고 정확한 것만 공유하는 것. 뭐뭐라고 하더라 같은 것은 근거 없는 소문일 뿐이고 정확한 정보가 아니야. 잘못된 정보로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조심하자. 우리 모두 네티켓을 잘 지켜서 건전한 인터넷 문화를 만들어 나가자.